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찐이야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탑식스는 영탁의 진짜 성격에 대해 뭐라고 말합니까? 영탁은 어떤 사람인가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수 영탁이 심리검사를 통해 성격을 드러냈다. 지난 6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뽕숭아학당에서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새해를 맞아 속내 탐구 생활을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영탁은 방에 입장하자마자 뭘 하라는 거야 라며 바닥에 있는 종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그는 이렇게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고 막 하라고 라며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였다. 이어 탐구 생활 리스트 중 데이트에 입고 갈 옷 고르기를 위해 행거로 다가갔고 소파 위에 있던 빨간색 운동복을 옷걸이에 걸어뒀다. 영탁은 이후 리스트에 적힌 대로 하나씩 행동을 보였고 입에 옥수수를 문 채 엉켜있는 실타래를 푸는 등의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끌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붐은 옥수수를 윗부분을 갉아먹었다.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my way파다라고 영탁의 행동을 분석했다. 영탁은 홀로 질문을 던졌고 심리상담사 준호는 저런 질문을 던지는 것도 호기심이 많고 많은 것에 관심이 있는 분이다라며 그냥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계속 본인화 시킨다고 설명했다. 특히 영탁은 방을 돌아다니며 실타래를 풀기 시작했고 이 정도 풀면 된 거 아니냐라며 묶인 부분은 잘라서 쓰자고 말했고 준호 상담사는 이 세상 문제를 해결하는 유쾌하고 긍정적이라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만든다고 분석했다. 이어 영탁 씨는 모든 게 지금 놀이다. 창조적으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푼다며 에너지가 크고 많으신 분들은 뭔가 에너지가 뻗치니까 시원한 음료수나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먹어서 균형을 맞춘다고 말했다. 그는 진지하지는 않지만 해야 할 일은 다 했다며 그냥 일과 놀이 사이에 경계선이 많지 않고 다 좋다 좋다 한다. 산만한 안에서 할 건 다 한다고 덧붙였다. 한편 오늘 8일 방송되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37회에서는 TOP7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레전드 보컬들로 구성된 악유권이나 김종서, 바비킴, 임태경, 박완규, KCM과 함께 록 스피릿 충만한 역대급 무대들로 금요일 밤을 불태워 금요일 밤으로 시간대를 옮긴 후에도 동시간대 1위를 차지하며 철옹성 같은 굳건한 인기를 증명하고 있는 상황.
여기에 새해 운수는 물론 일상에서 힘들고 지친 속을 아낌없이 뚫어줄 고음의 신, 일명 악육권이나 김종서, 바비킴, 임태경, 박완규, KCM이 총출동해 사콜 파워의 힘을 보태는 폭발적인 무대들을 펼친다. 권인하, 김종서, 바비킴, 임태경, 박완규, KCM 등 레전드 보컬들의 등장에 탑식스와 MC 김성주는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며 기대감을 고조시켰다. 고음의 신 특집답게 악육이 무대에 올라서자 흥 에너지가 폭포수처럼 터져나왔고 탑식스와 악육이 함께 만드는 감동의 무대들로 인해 여기저기서 눈물바다까지 이뤘다. 록 스피릿으로 무장해 고음의 신다운 극강 위엄을 뽐내던 악육조차도 결국 눈물을 터뜨리며 말을 눈물샘을 자극했다. 특히 담담하면서 깊이 있는 임영웅 특유의 목소리가 스튜디오에 가득 울려 퍼지면서 모두의 눈시울이 젖어들던 가운데 이찬원이 갑자기 폭풍 눈물을 흘려 안타까움을 안겼다. 급기야 녹화가 잠시 중단되는 사태에 이르렀고 영탁은 이찬원을 향해 2주 동안 많이 힘들었지? 라고 위로의 말을 건네며 어깨를 다독였다. 뿐만 아니라 가요계 대선배들인 악육 역시 이찬원을 따뜻하게 안아주면서 응원과 격려의 마음을 아끼지 않았다. 과연 이찬원을 오열하게 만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에게 전하는 임영웅의 위로송은 무엇일지 관심이 모이고 있다. 제작진은 금요일로 편성이 이동된 후에도 열렬한 사랑을 보내주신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린다라며 현장 모든 스태프들도 탑식스와 악육의 명품 무대를 보며 뜨거운 더 힐링까지 지친 심신을 따뜻하게 위로해 줄 고음의 신특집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의 사랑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영탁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곧 결혼하라고 재촉했다. 영탁이 거절한 이유는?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믿을 만한 소식통들에 따르면 최근 영탁의 어머니께서는 영탁에게 어떤 여자와 맞선을 보고 빨리 결혼하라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탁은 맞선을 보기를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가수 영탁은 아직 결혼할 생각이 없고 지금까지 활동에 더 집중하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영탁은 양쪽에서 자연스러운 사랑을 기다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영탁은 부모님께 죄송하다는 말을 전하고 부모님들이 더 이상 걱정하지 않도록 빨리 안정을 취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앞서 인터뷰에서 기자의 결혼에 대한 질문에 영탁은 비혼 선언은 라디오 방송 중에 얼떨결에 하게 됐다. 인데 지금은 결혼 생각이 없다. 연애도 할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다. 활동에 집중하고 싶다.
고 답했습니다. 다른 뉴스, 영탁 팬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영탁, 테스형, 300만 뷰 돌파. 가수 영탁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테스형을 열창한 영상이 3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11월 20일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TV에 업로드된 테스형 영상은 4일 오후 7시 25분 기준 300만 1825뷰를 기록하며 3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당시 영탁은 특유의 여유로움과 세련된 무대 매너로 테스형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한편 영탁으로 또 갑니다. 피존, 영탁 모델 2년 연속 재계약. 종합생활용품 전문기업 피존이 트로트 가수 영탁과 브랜드 광고 모델 재계약을 체결했다고 29일 밝혀성과 함께 다양한 연령층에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영탁 효과를 톡톡히 보여준 영탁에 대한 신뢰를 기반으로 재계약을 진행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여름 공개된 엑츠 퍼펙트 실내 건조와 피존 리치 퍼퓸 스프레이 피존 영탁 광고는 유튜브 조회수 243만 뷰를 달성했습니다. 특히 엑츠 퍼펙트 실내 건조는 영탁이 광고하는 대표 제품으로 출시 6개월 만에 누적 판매 수량 80만 개를 돌파하며 영탁 효과를 증명한 바 있습니다. 한편 영탁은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미스트롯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탁은 이번 재계약을 기점으로 기존의 피존, 엑츠 브랜드와 더불어 무균 무대 브랜드 전속 모델로 활동하게 됐습니다. 피존은 내년 1월 TV 광고 on air를 시작으로 2021년에도 영탁과 함께 종합생활용품 전문기업의 브랜드 위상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있는 영탁이 품질 본위 제품 철학에 기반해 좋은 제품을 끊임없이 선보이는 피존의 브랜드 이미지에 적합한 최고의 모델이라고 판단해 재계약을 결정했다며 2021년에도 영탁과 함께 행복한 삶을 창조하는 최상의 생활문화 파트너로 굳건히 자리매김하기 위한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